야, 산세 정말 좋습니다. 여기가 유구죠? 유구. 여기 이 산주 되시는 분이 어저께 전화가 와가지고 사실 민감민가 했어요. 장수말벌인지 말벌인지. 와서 보니까 장수말벌이래. 근데 직접 쏘이셔가지고 <laughs> 팔뚝 세셨어요? 아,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달려왔고요. 여기 풀을 다 깎았는데 여기만 못 깎았어요. 여기만. 그 말벌은 이 앞에 있습니다. 앞에. 제가 말벌 한번 이렇게 말벌 구멍 엄청 크죠? 이렇게 해서 쟤네들은 일반 등거물 말벌들은 양봉 벌을 물어가는데 얘네들은 양봉 농가에 있는 벌을 죽입니다. 바로 옆에가 양봉 농가가 있네요. 자, 안개도 좀 있고 산이 아주 좋습니다. 아주. 옷 입고 한번 해볼게요. 무지하게 크다.
아, 그럼 그냥 하고 잘라줘.
어?
잘라준다고.
나무가 있어가지고.
야, 무지하게 큽니다. 한번 빼볼게요. 이야, 여기도 여왕벌이 엄청 많을 거예요. 한 10kg 될 것 같아요. 10kg.
아, 죽었네.
무지하게 봤다.